안녕하세요. 더러운 돈에 손대지 마라를 제작한 리앙필름의 이정주 PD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 자리 되게 오랫동안 한 5, 6년 가까이 기다리셨던 <laughs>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하는 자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마지막.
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감독님부터 먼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더러운 돈에 손대지 마라 연출한 김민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이른 시간부터 극장 채워주시고 또 배우분들 응원해주러 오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또 좋은 소문 많이 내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오늘 이렇게 시간이 영화 보기에 되게 이른 시간인데 많은 영화들 중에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굉장히 재밌거든요. 마음껏 즐겨주시고 영화 보시고 나서 또 주말에 또 맛있는 음식 드시고 또 돌아가셔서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기룡 역할의 백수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은 일요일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요일 24시간 중에 저희 영화 100분인데 의미 있는 또 좋은 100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수대 형사 강경민 역을 맡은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희 좀 조용히 해주실래요? 선생님? 친해가지고 저희 관객 수가 조금 지금 아쉽습니다. 오늘 저희 만난 이 의리로 영화 재밌게 보시면 네이버 관람평 별 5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진 역할 맡은 임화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황금 같은 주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보시고 좋은 리뷰 그리고 SNS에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러운 돈에 손대지 마라에서 승찬 역을 맡은 배우 박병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를 보기엔 적당한 시간에 이렇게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일요일인데 여러분들 또 주말 마지막으로 보내는데 저희 영화를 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이제 첫 주말을 맞이했고 내일부터 또 다시 열심히 또 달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저희 영화 사랑해 주시고 주위 분들한테 영화 재밌다고 한마디씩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유, 이렇게 또 그 영화 개봉한 게 많은데 또 이렇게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또 이렇게 좌석 이렇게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에서 또 다 인사 말씀 다 드리고 한 것 같아서 그래도 그 저희 그 엽서도 나눠드리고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셀카 모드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저희랑 같이 이렇게 뭐 한 3, 4분 이렇게 시간 되는 것 같아요. 셀카 모드로 해놓으시고 저희가 내려오면서 같이 셀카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괜찮으세요? 하지 말까요? <laughs> 셀카 모드로 빨리. 근데 이제 타이머 없이 그냥 하셔야지 또 다른 분들도 또 한 분이라도 더 찍어드리니까 그렇게 우리 하면서 올라가서 인사드릴까요 그럼?
네, 한 분이라도 더 찍기 위해서 빨리 움직이겠습니다.
네.
네, 제가 가겠습니다.
저쪽으로.
네, 저희 CGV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시면 관람평 남기실 수 있는데 끝나고 이제 사진도 찍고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관람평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시. 배우 사인 좀. 감사합니다. 그럼요. 너무 좋죠.
네, 자리에 앉아 계시면 배우분들이 찾아갈 테니까 자리 이동하지 마시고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열심히 이동해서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찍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중간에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사인, 사인. 예.
사인이 없는데.
이름만 써주셔도 영광이.
네.
저희 김민수 감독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영화 만드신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주말에 영화 보러 오셔서 배우분들이랑 사진 찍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다정하시네.
일자로 딱 쓴 거야.
정우 배우님 안 내려오실 것 같아요.
저희 한 1분 정도 시간이 남을 것 같은데 조금 서둘러서 마무리해서 더 많은 분들하고 사진 찍어주시면
네. 아까 배우님도 웃으셨어. 근데 위에 계시.
눈 마주쳐서 인사해드려요.
좋겠습니다.
저 그냥 웃었어요. 아, 덥다 근데.
김재민 배우님이랑 정우 배우님만 남았어요.
네, 이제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려고.
네. 네.
저희는 다음 반도 있잖아요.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영화를 시작해야 되는 시간이어가지고요.
현지를 먹어.
네, 마지막 컷을 찍으시면서 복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도 오셨어. 사인.
자, 어디 갔어?
네, 저희 영화 이제 시작해야 되니까 저희 앞에서 사진 찍는 분들 말고 저희들끼리 먼저 인사드리고 <laughs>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들고 갈게 너무 많아. 도와주세요. 이거 들고 가세요. 이것 좀 들어주세요.
복귀할 수 있는 배우분들 다 오시고 마지막 인사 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렷 인사.
사인, 사인. 표 좀 갖고 있어요. 표를 잘해요.
이게 된 거죠?
다음 거를 잡아줘.
끝났어.
내가 다 못 챙기니까.
안 내려오시지 않았어?